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
어, 선생님 좀 갖춘 친구 있다 해서 긴장이 되네. 4명 있다는 거죠. 오케이. 안녕하세요. 예비 고2야, 예비 고3이야?
예비
아니, 고3 올라가? 아, 나 예비 고2인가?
네, 아니 고생.
아, 고지? 어. 학원은 매주? 어, 이 뚜껑 하나 없는 것 같은데?
정말.
아, 반반씩 했어? 아, 하나를? 어. 그게 아니라, 외양 때문에 아니라 서울대 구술면서 이래. 그래서 벌써 있을 필요는 사실은 예비 고2인데, 벌써. 수능 보고 가도 돼.
네, 표지가 예뻐서
대치동 수학 공부했고. 이것도 표지가 예뻐 산 건 아니잖아.
아, 네, 그건 어머니 줬어요.
예비 고2다, 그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수학, 오케이. 즐길 거리 너무 많은데? 오늘은 남은 시간 수학만 할 거예요?
네, 오늘
아, 오늘 수학. 어, 오케이, 수학. 어? 유한이 뭐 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지금 뭐 조정 중이야? 왼손에 저 뭘까요, 이거? 핫팩이라고? 야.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예. 예비 고2다, 그죠? 로고하고.
그쵸.
그쵸, 그쵸. 예, 예비 고2다. 오케이. 축구 좋아하지?
축구 안 좋아해요.
게임은요?
게임 좋아해요.
게임 어떤 게임 주로 좋아해요?
저 리그 오브 레전드 롤 좋아해요.
아, 롤 좋아해요?
예.
티어가 어떻게 돼요?
아, 튀어요. 저, 그, 아, 예.
넘어갈게요. 아, 근데 이건 좀 볼게요. 좀 더 보면, 오케이.
예.
아, 카카오뱅크입니까?
네, 맞아요.
아, T1 이렇게 나온 거구나.
아, 네, 그죠.
T1 카드, 오케이, 오케이.
음.
야, 와, 좀, 이것도 좀 콜라보 좀 주문한 것 같은데?
아, 네.
아, G마켓에서 주문했어.
지마켓에서 좋아해요. 아, 예.
에어팟 그거예요? 껍질?
그거 그렇게 하면 안 열립니다.
아, 어떻게 하면 열리죠?
이 주문을, 아니,
주문을 외운다고?
네.
어떻게 해봐요?
열려라 뿅 하면 이제 열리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열려라 뿅.
넘어갈게요. 심각한데? 오케이. 아, 이거는 오늘 친구들이 뭘 자꾸 준비해 와요. 좀, 아, 이거 대놓고 이렇게 왜 이렇게 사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이거 왜, 너 뭐, 연재 가고 싶어?
아, 아, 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오케이. 국어 하고 있네.
네.
다른 학원 교재야?
네, 학원에.
그렇죠, 오케이. 이거 국어 전문 학원 또 다니고 있네.
네.
오케이. 이게 또, 아, 옆 친구가 좀 비웃는 것 같은데?
아, 네.
친하죠? 네. 대성. 이거는 어디서 받았어?
네. 학교 앞에서.
학교에서 누가 뿌리고 있었어?
아, 네.
오케이. 이분 성함 알아요?
어, 아니요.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아니, 야, 철이잖아.
아, 예.
예, 여기까지 올라왔구나. 철이 인강 듣는 거예요?
네.
이투스 좀 듣고 있는 거 아니야?
네.
예비 고3?
아, 네.
내신 때인데?
네.
야, 오케이. 거기 그 믹스타 먹었구나.
아, 네.
밤에 참 안 올 텐데. 일품이야?
아, 혹시 네.
아, 이거 고쟁이야? 아, 스텝 3. 따로 채점은 안 하고?
아, 지금 보기 시작.
아, 이거를? 아, 넘어갈게요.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유튜브 찍고 있어요.
뭘 붙여?
유튜브 찍고 있어요.
유튜버야?
네.
어, 어,
아, 공부 브이로그.
아, 공부 브이로그야?
네네.
저 채널 이름 뭐예요?
V균서라고 지금 구독, 네, 180명이.
V균서? 아, 구독자?
네.
아, 맞네.
아, 아, 진짜요?
어, 어, 국어 오답 노트. 오케이. 오, 야, 국어 오답, 야, 그래. 문제를 이렇게 찢어서, 조금, 화장문 쪽에서도 좀 오답이 있네요. 이거 모의고사지 그냥 바로 뗀 거야?
아, 내신도 하는 게 있고, 모의고사도 둘 다 해갖고.
어. 모의고사도 내신에 나온 경우도 있잖아.
아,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노트, 백윤서, 네. 채널 이름이 뭐라고?
이건 V균서요.
V균서?
네, 균이에요.
왜 균으로 했어요?
아, 초등학교 별명이 세균.
초등학교 별명이 세균맨이었다고?
네. 아, 그냥 이름 때문에 그런 거.
아, 이름 때문이죠?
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일단 다행인데. 국어가 내 생각에 조금 그 약점 과목 중에 하나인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아, 네, 고2 거 레벨 테스트 한번 본 거라서.
85. 아까 81 있긴 했어. 이게 시간 재고 푼 거 아니야, 그치? 시간 재고 학교에서.
아, 네.
넘어갈게요. 댓글 달아줄게.
감사합니다.
아, 이 친구 잘못 온 것 같은데. 아, 이게 왜 이래. 오, 야. 아, 복병이 갑자기 <laughs> 마지막에 흔들어 버리네. 아, 오케이. 진짜 안녕하십니까? 저 혹시 안경 벗어줄 수 있을까요? 오케이. 저기, 아버지 꼼쳐 입었어요?
아니요. 반티
반티라고 해병대가? 남고야?
네. 아니요.
공학이야? 공학이야?
네.
아, 반 인원에 반대는 없었나요?
아, 그냥 했습니다.
반장이요?
부반장이었어요.
아, 그래요? 이건 국어 제본 뜬 거예요? 이것도 학원 교재다, 그죠?
네.
근데, 저기, 선생님이 뉴진스 좋아하나?
그러신 것 같습니다.
이은영 선생님. 근데 하나도 안 풀었네요, 이것도.
네.
이게 왜, 아니, 필통, 네. 아, 필통 좀 봐도 돼요?
아, 네.
아, 오케이. 아, 씨, 안 열었네?
네.
이 정도면 그 자가 썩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오염도가 심한 것 같은데?
초등학교 때부터 써가지고.
넘어갈게요. 회차를 거듭하다 보니까 기존의 영상들을 보고 컨셉질하는 친구 좀 늘어난 것 같습니다. 오늘 굉장히 힘든 하루였습니다. 공부의 진심학원에서 2023년 9월 학력평가 기준 국수영 올 1등급 실수 4명이 이 반에 존재한다고 했는데요. 저는 오늘 남학생 3명과 여학생 1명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유유상종. 치트키 쓰겠습니다. 친구로 의심되는 학생들이 늘상 있었거든요. 일단 쌍피를 노려볼게요. 그러니까 맞으면 둘 다 맞고 틀리면 둘 다 틀린단 마인드. T1하고 또 T1 친구 나와? 오히려 네 옆도 나와! 너 나와! 저쪽 나와! 4명 인원을 선발했습니다. 44명 중 오늘 4명이 국수영 올 1의 영광을 안았었던 친구들인데요. 분명 이 중에 저는 4명 모두 다 4명, 3명, 1명이라도 맞춰서 일산바닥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영광을 안았으면. 다 틀렸어? 진짜 다 틀렸어? 아니, 다 틀린 적이 없는데 4회차에 44명 중에 4명을 고르는 우수생. 첫 번째 여학생부터 신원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반갑다, 뭐였죠? 반갑다 허수야. 잠깐만. 내가 헷갈렸지. 반갑다 실수야.
실수야. 반갑다 허수.
오케이. 자, 본인 실수다 하면은 반갑다 허수야라고 해주. 또 명예 회복을 했지만 대학에서 사실 50%면 낙제점입니다. 쉽지 않은 승부였어요. 4명이기 때문에 2명의 실수 친구들이 또 숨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한번 좀 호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어나서 나오세요! 와, 나 진짜 독서왕! 호시! 방해됐다며 공부가. 참, 방해가 안 되죠. 네.
다시 찾아볼게.
와, 야, 이게 우리 세븐틴 호시 팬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 백석고 예비 고2 강지효입니다.
오야. 와, 박수 주세요. 야, 백석고. 이쪽은 예비 고2. 아니, 아까 사실은, 호시님의 어떤 그 흔적들을 내놓은 건 어떤 좀, 교란 플레이였나요?
이제 이렇게라도 하면은 세븐틴에게 제가 노출될 수 있어요.
아, 그 팬심으로 미니유 채널 이용하겠다?
아니죠.
아, 저도 그거 참 좋아해요. 네, 호시씨, 세븐틴 함께하고 싶습니다. 예, 예. 그래요. 아주 연예 기획사 들어갈 건가요?
아니,
아, 예. 뭐, 꿈이나 뭐 이런 게 있다면? 진로 혹시?
저 고려대 식품공학과.
오, 식품공학과에 이유가 있어요?
그 식품 쪽에 중학교 때부터 관심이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중에 고민하다가 이쪽으로 좀 정하게 됐어요.
오, 네. 오. 학종 쓸, 내시 될까요?
어, 그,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제, 고2 올라가니까 열심히 또 챙겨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무튼, 함께 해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박수 주세요. 예. 네, 진짜. 한 친구 정도는 배팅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일단 T1에 좀 배팅을 했고요. 친구는, 이거는 독서왕에게는 배팅을 하지 못했습니다. 일단은, 간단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생을 꿈꾸는 백석고에 재학 중인 예비고 남주혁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 백석고야?
네.
와, 뭐야, 박수 주세요. 와, 아, 이거 다 백석. 여기 백석고였고. 야, 여기 다른 고등학교였죠.
승모고요.
아, 동동고. 아, 여기 백석고 다시.
잠깐만요. 마이크 좀만 내려볼게요.
아, 네.
네.
오늘 왜 그랬어요?
느낌 좀 내보고 싶었어요.
저걸 다 읽었다면서요?
한 권 정도.
저거 어디서 오늘 샀어?
몇 개는 오늘 샀고 몇 개는 집에 두고 왔어요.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 이야, 이 컨텐츠를 위해 정말 갈아 넣었군요. 아, 대단합니다. 저희 또 감사드리고, 이것도 왜 들고 왔어요? 자랑할 게 있나요?
아니요, 있어 보이게 하려고요.
아, 이미 있어 보여요. 자, 9월 11월에 몇 등급이 나왔어요?
아, 올 1등급입니다.
와, 이미 있어 보여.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서울대 꼭 합격하시길 빌고, 학과는 뭐 원하는 학과?
기계공학과 생각하고 있어요.
야, 기공. 야, 이 기공으로 근본으로 아주. 아, 좋습니다. 아무튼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꼭 서울대 붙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여러분들, 오늘 일산에 와서 또 공부의 진심학원, 네, 수학 중심학원 공부의 진심학원에 와서 또 재미있는 추억 만들다 갑니다. 이게 갈수록 난도가 제가 의도치 않았지만 좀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 저는 특히나 이제 여학생을 맞췄을 땐 정말 제 스스로 정말, 이게 정말, 100만이 된 짬바구나. 정말 제 스스로 정말 자신감을 얻고 가는 오늘 하루였습니다. 네, 근데 사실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네, 어찌됐든 감사드리고요.
정말 또 많은 학생들 여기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니까 여러분들 출연해주신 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혹시나 나도 미미와 함께 이 허수판독기 같이 즐겨보고 싶다는 친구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여기에다가 사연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이제 또 겨울방학 때 영상이 또 올라가니까 겨울방학 때도 공부 열심히 하겠죠, 그죠? 겨울방학 파이팅으로, 자, 겨울방학 하면 파이팅 같이, 네, 같이 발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공부의 진심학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 겨울방학 파이팅!
파이팅!
박수 주세요.